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, 이거 안 깔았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대깔 랩핑지 안 깔았어요. 너무 큰데? 어쨌든 그냥 깔게요. 어쨌든 제가 오늘은 신청방을 올린다 했잖아요. 저 신청방을 올릴 건데 여러분들이 뭐, 뭐 생크림 만드는 거, 뭐 그릇에다가 뭐 라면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 뭐든 되니까 신청을 골고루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저거 얼굴 공개는요 좀 막막하네요. 제가 얼굴 되게 못생겨서. 제가 뭐, 제가 오 학년 때는 이뻤어요. 아니, 아니, <laughs> 오 학년 때는 이쁘다는 소리를 조금 들었어요. 근데 육 학년에는 제가 얼굴에 흉터가 나가지고 이제 얼굴 공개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. 아마도. 그래도 미니어처에 대한 모두 모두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.